야, 이게 얼마만에 여름휴가야. 그러니까 맛있는 거 잔뜩 먹자. 오, 맞아, 맞아. 뭐? 수영장? 수영복? 응, 알겠어. 어떡하지? 내 다리 라인, 엉덩이 찾을 수 있을까요?
스트레칭, 지압, 쌉 가능합니다. 골반은 허리를 받쳐주는 베이스가 됩니다. 골반이 틀어지면 허리가 같이 틀어지고, 틀어진 골격 구조는 근육과 신경의 흐름에 비대칭을 야기해서 허리에 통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. 학다리 스트레칭은 틀어진 골반을 바로 잡아주는 체조입니다. 골반이 예뻐지면 다리도 같이 예뻐지겠죠. 이 스트레칭을 할 땐 허리를 너무 앞으로 숙이면 안 돼요. 너무 앞으로 숙이게 되면 고관절 앞쪽에 허벅지 근육이 늘어나는 게 전혀 느껴지지가 않아요. 상체를 최대한 세우고 시선은 앞을 향하고 가슴도 정면을 향하게 해서 고관절 앞쪽에 근육이 늘어나는 걸 느끼는 것이 이 스트레칭의 포인트입니다. 그리고 비장의 무기, 지압! 비관혈은 허벅지 근육, 대퇴근막장근, 대퇴직근, 봉공근 사이에 위치한 오목한 곳인데요. 고관절 뼈 앞쪽에서 근육 사이에 오목한 곳을 찾아서 눌러주시면 됩니다. 이 혈자리는 고관절의 움직임을 개선하고 허벅지 앞쪽의 근육을 이완시키는 데 좋아요. 너무 세게 누르지 않고 마사지 하듯이 지그시 눌러주는 게 중요합니다. 편하게 호흡하면서 8초간 누르고 떼고 반복하는데 절대 문지르면 안 돼요.
다리가 가벼워진 것 같아요. 스트레칭에 지압까지 하니까 너무 좋은데요?
쌉고수 인정?
쌉인정!
편안한 자세로 의자 뒤에 서서 자연스럽게 호흡하세요. 오른쪽 무릎을 뒤로 구부려 오른손으로 발목을 잡고 왼손으로는 의자를 잡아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하세요. 그 다음 숨을 천천히 내쉬면서 상체를 앞으로 숙이고 오른쪽 다리를 뒤쪽으로 천천히 들어 올리세요. 15초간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자세를 유지한 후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반대쪽 다리도 동일하게 실시해주세요. 총 3회 반복하고 하루에 총 3세트 시행합니다. 비관혈은 고관절 앞쪽, 대퇴 근막장근, 대퇴 직근, 봉공근 3개 근육 사이 오목한 곳에 위치하고 있어요. 지압 시에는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마사지 하듯이 지그시 눌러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8초간 눌렀다가 뗍니다. 총 5회 반복해주세요. 반대쪽 비관혈도 동일하게 지압해주세요.
자생한방병원.